새벽부터 조금씩 비가 내리던 아침에 출근을 하던 A씨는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 차량에 충격하여 교통사고를 당하였습니다. 이 사고로 병원에 실려간 피해자는 한쪽 다리 발목이 붓고 통증을 호소하였으며 정밀검사 결과 삼복사골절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삼복사골절이란 양과골절과 후과골절이 동시에 발생한 경우를 뜻합니다. 피해자의 단순 방사선 영상으로도 내과, 외과, 후과까지 골절에 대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정한 치료와 회복을 위하여 의사의 권유에 따라서 발목의 붓기가 빠진 후에 관혈적 정복술 및 내고정술을 시행받게 되었습니다. 삼복사골절의 경우 보존적 치료만으로는 정상적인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수술과 같은 적극적인 방법으로 치료가 시행됩니다. 횡단보도로 발생한 교통사고로 인하여 수술 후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가 시행되었으며 이후 퇴원하여 물리치료와 함께 재활과 운동으로 빠른 호전을 위해 환자 스스로가 많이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당한 보상을 위해 전문가가 필요함을 깨달은 피해자는 보상하우머치에게 손해사정 업무 진행에 대하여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이번 삼복사골절 교통사고 쟁점이 되는 부분은 후유장해의 여부의 판단과 상실수익액에 대한 손해액 산정에 있습니다. 이후 퇴원 시점부터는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삼복사골절로 남게 되는 후유증에 따라서 타당한 기간만큼의 손실을 산정하게 되며 사고 당시의 소득과 함께 과실책임이 있다면 이를 비율적으로 판단하여 합의금에 반영하게 됩니다. 삼복사골절은 우리의 발목에 해당하는 부위입니다. 뼈가 제 위치에서 정상적으로 유합될 때까지 적어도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며 적극적인 운동과 재활을 소홀히 하는 경우 회복에 더욱 어려움이 따를 수 있고 하고 이전과 같이 뛰거나 무거운 물건을 나르거나 하는 등의 활동에 제약이 따르게 됩니다. 더불어 족관절을 굽히고 펴는 운동에 제한이 따르는 관절운동장애에 대하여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게 됩니다. 위임자 역시 이러한 강직이 잔존하는 상태였으므로 손해액 산정을 위해 상급병원에서 발급된 후유장애는 족관절에 해당하는 부전강직 이 일 비 십사 퍼센트에 대한 영구적인 노동능력 상실률에 대하여 평가받았습니다. 이러한 맥브라이드 방식 기준을 근거로 위임자의 후유장애에 따른 상실수익액을 포함한 위자료 휴업 손해, 향후 치료비 등을 평가하여 손해액을 산정하였습니다. 전문가의 손해사정서를 받은 보험사에서는 삼복사골절 후유장애 등의 검토를 위해 의료자문을 요구하였습니다. 자문 결과 위임자의 장애는 영구적인 것이 아니라 한시적 이 년 정도로 판단되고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는 보상하우머치 손사가 산정한 손해액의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으로 손해를 평가하겠다는 것입니다. 삼복사골절 관련 그동안 환자가 겪은 고통과 실제 잔존하는 장애 상태를 고려해 보았을 때 보험사의 주장은 타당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보험사의 부당한 의료자문 결과에 대해 적극적으로 반론하여 대응하였고 결과적으로 오 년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를 인정한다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손해사정 업무의 결과로 위임자가 입은 손해에 대하여 적정한 합의금 보상으로 손해사정이 완료된 사례였습니다. 작은 차이가 커다란 결과물로 나타납니다. 전문가의 상담으로 공정한 손해액 사정 및 산정을 통해 여러분들의 정당한 권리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의문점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